안녕하세요. 만수네티비입니다. 가수 정동원이 이천십팔 년 출연하여 우승상을 수상한 바 있었고 가수 데뷔의 시초가 되었던 케이비에스 전국노래자랑에 출격한다는 기쁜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이번에 출연하는 전국노래자랑은 인기 가수로 성장하여 초대 가수로 당당하게 관중 앞에 서게 되었다는 의미에서 정동원 자신은 물론 팬들에게도 남다른 감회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이천십팔 년 당시에는 초등학생 신분으로 가수를 꿈꾸는 꿈나무였지만 약 오 년 후 경남 하동의 소년은 고등학생이 되었고 성장에 성장을 거듭한 끝에 그것도 최단 기간 안에 대중가수로 전국민의 사랑을 받는 아티스트가 되었습니다. 앞으로 성장 동력이 무한한 만큼 어디까지 비상할지 예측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제이디원이라는 제이의 캐릭터로 새로운 도전을 시도하고 있는 정동원의 이번 전국노래자랑 출연은 연말을 맞이하여 전국노래자랑이 연말 결산 특집으로 진행될 예정인데요. 녹화 방송은 삼 일 케이비에스 공개홀에서 진행됩니다. 본 방송은 연말 특집 방송으로 이달 말일쯤 방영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대중스타로 성장한 정동원이 초대 가수로 출연하여 어떤 노래를 선곡하여 부를지도 관심입니다. 지금은 본인 이름으로 정규 앨범부터 시작해 삼백 개가 넘는 음원을 보유한 어마어마한 음원 부자가 되었는데요. 트로트로 시작했지만 트로트뿐 아니라 타장르를 소화하는 만능 엔터테이너가 되어 선택의 폭도 넓어진 정동원은 전국 노래자랑 방송 출연으로 십이월 마지막 달은 여러모로 의미 있는 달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김없이 올해도 성탄총동원으로 팬들을 만나게 될 정동원은 연말 총동원 그리고 새해 일월 십일일 부캐릭터 제이디원 아이돌 정식 데뷔로 팬들을 만납니다. 아이돌 데뷔로 인해 국내 팬 유입은 물론 해외 팬들까지 유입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는데요. 팬층도 십 대부터 다양한 연령층으로 확대 글로벌 스타로서 발판을 만드는 계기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제이디원이 국내외 팬들을 사로잡는 최고의 아티스트로 가는 관문 역할을 충분히 할 수 있고 정동원의 역량으로 충분하다는 생각입니다. 정동원의 도전은 가수, 배우 그리고 아이돌 가수로 이어지는 끝없는 도전이고 도전을 두려워하지 않는 두둑한 배짱과 남다른 승부근성이 결국 좋은 결과를 만들어내는 것 같습니다. 십이월 마지막 달 바쁜 일정 속에서도 학교 생활까지 병행하며 자신의 임무를 충실하게 수행하며 가수로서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대중들은 지켜보면서 아낌없는 응원을 보내고 있습니다. 전국 노래자랑 초대 가수로 출연을 축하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